저는 학생들한테 피드백을 많이 받습니다. 제가 영어 수업이라고 하는 거를 이제는 한 15년 정도 된 것 같아요. 지금 꽤 오래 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강남역에 있는 대형 어학원에서 수업을 했던 적도 있어요. 그때는 한 달에 몇백 명 정도의 학생분들하고 이제 같이 수업을 했었는데, 근데 그때 피드백을 많이 받았습니다. 박세진 강사가 제공하는 수업은 이렇다 저렇다 이런 수업에 대한 피드백을 많이 받았는데, 제가 지금은 대치동에서 중학교, 고등학교 학생분들을 수업을 해드리고 있는데, 이제 얼마 전에 제가 처음으로 수업을 하게 된 학생분이 계세요. 근데 그분은 이제 고등학교에 올라가는 분이셨고, 대치동에서 이제 계속 커 오셨던 학생분이셨습니다. 근데 그 학생분하고 첫 번째 수업을 하고 나서 이제 두 번째 수업으로 넘어갔어요. 보통은 저희가 이제 첫 번째 수업 때 다 확인을 하잖아요. 이 학생분이 지금 어떤 실력인지 객관적인 수치가 없기 때문에 본인이 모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면 제가 객관적 수치를 최대한 제공을 해드려요. 단어 레벨. 당신의 단어 레벨은 이렇습니다. 당신의 문법적 능력은 이렇습니다. 해석 레벨은 이렇습니다. 목표 지점이 어딥니까? 아, 여기입니까? 그럼 거기까지 가려면은 이런 공부를 어느 정도 이만큼, 이만큼, 이만큼 이 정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이런 걸 제가 이제 말씀을 다 드리게 되는 건데, 첫 번째 수업 때 진행을 하고 나서 이제 두 번째 수업 때 왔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제가 물어봤습니다. 첫 번째 수업 잘 들었습니까? 과제도 다 해오셨습니까? 이제 오늘 두 번째 수업인데 시작을 하려고 합니다. 혹시 저하고 저번에 했던 첫 번째 수업 어떠셨어요? 라고 학생분한테 제가 물어봤더니 그 학생이 되게 좋게 말을 잘 해주더라고요. 첫째 날 수업 끝나고 나서 그 학생분이 어머니한테 칭찬을 많이 했대요. 예, 이 영어 수업 괜찮다, 되게 괜찮다고 칭찬을 많이 해줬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사실은 되게 많이 물어보고 싶었어요. 근데 그냥 딱 욕심을 제가 누르고 하나만 하나만 물어봤습니다. 야, 그러면 딱 하나만 디테일하게 한번 말해볼래요? 그 칭찬을 했던 말들 중에서 딱 하나만 저한테 말해주세요 라고 했더니 그 학생이 저한테 해줬던 말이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스스로 생각할 수 있는 기회를 주더라. 말씀드렸듯이 대치동에서 계속 초등학교, 중학교 자라오셨던 학생분이셔서 학원을 계속 다니셨다고 해요. 그래서 이런 학원 저런 학원, 대치동에서 유명했던 학원들, 이런 학원들 이름을 제가 전달을 받았습니다. 근데 그러면 이런 전에 초등학교, 중학교 때 영어 학원에 다녔을 때는 스스로 생각할 수 있는 기회가 없었나요? 라고 물어봤어요. 하니까 그 학생분은 아쉽게도 그랬던 적이 없었던 것 같다라고 대답을 하면서, 그런데 저와 했던 그 첫 번째 수업에서 이게 인상이 깊게 남았대요. 첫 번째 수업에서 제가 이제 막 물어보거든요. 아, 당연하죠.
저는 수업을 끌고 가지만 실질적으로는 학생 당사자가 생각을 해서 머릿속에서 지식을 <laughs> 자기 걸로 체내화 시켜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질문을 계속 던져요. 이 학생이 정말로 이걸 알고 있는 게 맞는 건지, 어느 정도까지 이해했는지 제가 정해놓은 기준이 있을 거 아니에요. 제가 100%까지 원하는데 답변을 저는 뭐 한 글자만 틀리게 대답해도 조금 아, 다시 한번 해볼래요? 다시 한번 해볼래요? 제가 기회를 계속 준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완벽하게 가기 위해서 제가 되게 세밀한 뾰족뾰족한 질문들을 많이 하는데 그런 질문들을 하면서 이 학생이 생각을 하는 거예요. 제가 질문을 던질 때마다 생각을 하고 고민을 하고 답을 내놓습니다. 근데 바로 이 기간, 이 기회, 생각을 하는 그 2, 3초의 시간, 그게 이전 학원들에서는 제공이 되지가 않았던 거죠. 그럼 어떻게 돼요? lecture가 돼버려요. Lecture. 제가 학생들한테 말을 하는 게 내가 여러분들한테 lecture를 하게 하지 마세요. Lecture는 뭐냐면 준비한 걸 발표하고 오는 겁니다. PPT 준비해서 보여주고 끝나는 거예요. 그게 lecture예요. 그런 수업은요, 얼마든지 많이 있습니다. 그냥 뭐 인터넷만 접속해도 무료로도 풀린 자료들이 엄청 많잖아요. 내가 여러분들한테 lecture를 하게 하지 마세요. 저는 여러분들한테 수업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그래서 instructor, teacher 이런 표현보다도 저는 이제 코치나 이제 가이드라고 하는 표현을 저는 더 선호하는 것이 건드려주는 거거든요. 아, 잠깐 이쪽으로 가보면 어떨 것 같아요? 여기에서는 왜 그쪽으로 안 가고 이쪽으로 갔어요? 혹시 이유가 있나요? 나한테 말을 해줄래요? 그런 걸 제가 궁금해하는 사람이에요. 왜요? 그렇게 해야 학생이 스스로 자발적 실력이 커지게 되더라. 학습이란 것이 무엇인지 생각을 하게 되고 영어 학습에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본인이 길을 따라서 걸을 수 있게 되더라. 장기적인 길, 단기적인 길, 그건 제가 제공을 합니다. 당신 지금 이 위치에 서 있습니다. 그래서 단기적으로는 우리 목표가 이렇게 되니까 그 기간에 이렇게 가야 할 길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 목표 지점까지 가는 길 중에서 근데 옵션을 제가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당신이 한번 선택을 해보십시오. 당사자인 학생 당신이 선택을 해보십시오. A번으로 갈래요? B번으로 갈래요? 둘 다 올바른 길입니다. 자, 이렇게 방안을, 옵션들을 줘요. 학생 보고 선택을 하게끔 합니다. 그리고 장기적으로는 당신이 지금 이제 고등학생이라면 수능이 장기적 목표가 되는 거니까 그때 고3, 만약에 1학년이라고 하면은 3년 후의 모습을 그려보는 거죠. 1학년이니까 뭐 2년 후겠네요. 예. 2년 후 뭐 고3이 되었을 때 당신의 모습은 어떤 모습일 것인가? 목표 지점은 어떠한가? 그러면 이런 식으로 공부를 하시는 방법이 있다. 안내를 드리게 됩니다. 그리고 또 생각을 하게끔 하는 거죠. 당신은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한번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자, 한 번 수업할 때도 이런 질문들은 수십 번씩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러면서 학생은 자기 자신이 알고 있는 것과 모르고 있는 것의 지식에 정확한 선을 그을 수가 있게 돼요. 아, 이건 모르는 거구나. 내가 몰랐던 거네. 알고 있다고 착각한 거구나. 그런 생각을 하게 되고, 아, 그럼 내가 학습이 필요한 단계고 이거는 내가 공부를 해야겠구나. 근데 이거는 이해를 해야 되는 건지, 이거는 암기를 해야 되는 건지, 아, 그거는 세진쌤이 말을 해주는 것이 있으니까 이거는 내가 이해를 하려고 한번 노력해보고, 이거는 이해의 이슈가 아니고 암기라고 했으니까 빨리 외우고 넘어가자. 그래서 그 학생이 최근에 저한테 해준 말, 저한테 좋은 피드백을 줬는데 그 중에서 생각할 수 있는 기회를 주었던 수업이어서 자기는 너무 좋았다라고 했던 멘트가 기억이 났는데, 학생 여러분 생각을 해보십시오. 본인이 지금 과목 불문일 것 같아요. 저는 영어 과목이지만 과목 불문일 것 같습니다. 과연 스스로 생각을 하고 공부를 하시고 계십니까? 그리고 그런 기회를 제공하는 기관을 다니고 있습니까? 아니면 lecture를 하는 기관을 다니고 있습니까? lecture를 하는 기관이면 좋은 lecture는 좋아요. 학습점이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좋은 lecture는 준비된 자들만을 위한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저는 종종 합니다. 저도 lecture 수업을 많이 했던 적이 있으니까요. 저도 예전에 인강을 막 많이 찍었던 적이 있는데, 인강은 대표적으로 lecture잖아요. 다 강연을 그냥 하는 거잖아요. 준비해서 자, 이거 이렇습니다. 이거 이렇게 풀어야 돼요 하고 이제 끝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걸 받아먹는 그 단계에 있어서 받아먹으실 때 나는 내가 생각했던 거, 내가 1번이 정답이라 했는데 이거 실제 정답은 2번이었어요. 근데 왜 1번 선지가 왜 오답일지 만약에 강의자가 앞에서 이걸 설명을 해주면 다행이잖아요. 이건 내가 고른 오답이야. 근데 만약에 이게 설명이 안 돼. 그러면 그걸 어떻게 할 것입니까? 그거를 막 질문을 어떻게든 해야 되잖아요. 근데 그런 과정에서 이게 이게 좀 아쉬움 좀 생기는 거예요. 학생분이 뭐 그걸 리플에 당겨서 뭐 만약에 인강이라면은 리플에 당겨가지고 이거를 뭐 질문을 하시면 너무 좋겠죠. 아니면 현강을 듣고 계시면 조교한테 물어보나 아니면 강사 선생님한테 직접 물어보시는 경우가 있으면 제일 좋겠죠. 근데 대부분은 그렇지 못한다는 걸 제가 알고 있으니까. 그래서 lecture형 스타일은 저는 준비된 자들만을 위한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실력을 향상시키고 싶으신 분들은 lecture를 만약에 보더라도 좀 정말 좀 진지하게 좀 모르겠습니다. 좀 뭐 많이 시청을 하시라고 할까요? 한 단락 강사가 설명하면은 좀 끊고 본인이 생각하고, 또 한 단락 강사가 설명하면 또 끊고 본인이 생각하고, 이런 과정이 같이 들어가야 lecture는 의미가 있지 않을까 싶어요. 자, 본인이 지금 스스로에게 도움이 되는 공부를 하고 계신지, 그렇기 위해서는 스스로 생각을 하고 계신지 여쭤보고 싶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어 강사 박세진입니다.